2000년 전 예수님께서는요, 요한복음 14장 24절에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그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셨습니다. 그 이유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함께 역사하셨기 때문이죠. 자, 이와 같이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게 되고요. 그 말씀을 씨라고 할 때 그 말씀의 씨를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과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. 하지만 반대로요, 이 거짓말을 하는 자는 요한복음 8장 44절의 말씀처럼 그 안에 마귀의 영이 함께하니까 거짓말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, 그 거짓말은 마귀의 씨가 되어 그 씨를 받게 되면 마귀의 자녀가 됩니다. 그 결과는 네, 마귀와 함께 지옥에 가는 것이죠. 자, 그렇다면 오늘날 이 마귀의 씨를 뿌리는 그 실체가 누굽니까? 바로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거짓 증거를 하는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 아닙니까? 그러니 만약 누구라도 이 목사님들의 말을 듣고 인정하는 것은 결국 가라지 씨를 받아 사단 소속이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자, 성도님들, 우리 신천지가요, 새천지가 이렇게 당당하게 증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? 그 이유는 바로 이 마지막 때 이 전쟁의 현장에서 모든 것을 보고 들은 진리의 말씀을 가진 약속의 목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므로 오늘날은 그 목자를 만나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이고요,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처럼 장성한 신앙인은 지각을 가지고 선과 악을 분별한다 하였으니, 이 바른 증거를 하는 새천지의 약속의 목자와 거짓 증거를 하는 한기총 목사님들의 말을 정확히 분별하셔서 옳은 것을 택하시고 천국에 이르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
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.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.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.